자, 보험손해사정에서는 보험금 지급 성공을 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I 육십삼 점 구 상세불명의 뇌경색증 진단을 받고 보험금 직접 청구해서 저희가 진행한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사고 먼저 살펴보시면 K씨는 이십 년 이월경 좌측 발이 저린감, 그 다음에 두통 증상으로 병원을 방문하게 돼서 엠알아이 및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서 최종 신경과에서 상세불명 뇌경색증 I 육십삼 점 구 진단을 받았습니다. 영상의학 검사 결과지를 보시면 acute infarction, 급성 뇌경색은 아니지만 만성 뇌경색에 따른 부분들이 근거 자료에 따른, 어, 판독이 돼서 이를 근거로 해서 상세불명의 뇌경색증 I 육십삼 점 구 최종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진단서를 근거로 해서 S생명의 뇌졸중 진단비 이천만 원을 청구를 했지만 보험사는 청구한 부분에서 부지급 처분을 했습니다. 부지급 사유는 여러 사유가 있었지만 크게 두 가지 정도입니다. 만성 뇌경색은 I 육십삼 진단 코드가 불가하다. 신경학적 결손이 있는 급성 뇌경색의 경우에만 I 육십삼이 가능하다는 근거를 두고 부지급 처분을 했습니다. 자, 보험손해사정에서는 보험금 지급 성공을 했는데요. 사정서에 이 내용에 따른 부분들을 주장을 했습니다. 첫 번째, 주치의 진단이 약관상의 검사 방법 및 진단 확정 방법에 잘못되지 않은 점. 둘째, 명확한 의학적 소견을 확정 진단에 따른 부분을 주치의 소견이 제시를 하고 있는 점. 케이씨디 기준상 급성 및 만성 뇌경색의 구분을 두고 있지 않은 점. 만성 뇌경색이 케이씨디 기준에 제외되지 않는 내용에 따른 부분. 급성 및 만성 뇌경색의 상품이 구분되어 상품 판매가 이루어진 점, 유사 판례에 따른 부분, 직접 진행한 성공 사례에 따른 부분들을 적시한 내용의 손해사정서 내용을 통해 주장을 했고요. 보험금을 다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분들 한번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병원에 가면 머리가 두통이다, 어지럼증으로 가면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게 되죠. 첫 번째, small vessel disease, 소혈관 질환, microangiopathy, 미세혈관 병증, small vessel ischemic change, 소혈관 허혈성 변화, old lacunar infarction, 만성 뇌경색, 오래된 뇌경색이죠. 그래서 씨티 및 엠알아이의 판독지상 저런 내용이 적시가 되어 있는데 I 육십삼 점 진단을 못 받았거나 받았는데 보험금 결정을 못 받았다라고 하면, 못 받은 경우에는 다른 병원으로에 따른 진단이 가능한지를 첫 번째 해야 되는 거고, 진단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진단금을 못 받았다라고 하면 오늘 제가 설명한 내용을 보시고 다시 보험금을 다투어 보셔야 되겠습니다. 만성 뇌경색은 열공성 뇌경색, 진구성 뇌경색, 무증상성 뇌경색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I 육십삼 진단받지 못한 경우에는 꼭 그 병원뿐만 아니라 다른 병원도 물어봐서 진단 코드가 어떻게 되는지를 꼭 물어보시는 것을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진단 코드에 대한 부분들이 어디서 어떻게 뭐 해야 될지를 모르는 부분이면은 이거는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I 육십삼 진단받고 뇌졸중 진단금, 뇌혈관 진단금 다 청구를 가능할 수 있죠. 근데 부지급 받았다고 해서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차 다시 소중한 보험금 다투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문가 선임 시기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단금 청구를 했는데 현장 조사자 통해서 진행한다는 내용의 통보를 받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진단금과 관련해서 어떤 의료 자문에 따른 사인을 받거나 동시 자문이 필요하다는 내용, 아니면 어떤 꼬투리의 의학적 진료 내용 차트를 보고 대부분 문제를 삼기 위해서 현장 조사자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 한번 검토해 볼 수가 있고, 둘째는 보험사가 아주 강하게 나오는 거죠. 의료 자문 동의를 하지 않으면 진단금 검토 불가, 이런 입장을 계속 권유한다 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 선임 통해서 진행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다른 영상에서도 강조를 했죠. 그래서 이것만은 절대 피하자. 의료자문 동의 필수 아니니까 조사자의 달콤한 말에 제가 넘어가지 말라고 꼭 말씀을 드렸죠. 필수사항 아니니까 해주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주치의 소견이 필요할 수 있다고 해서 동의서에 미리 받는 경우도 있어요. 조사자 혼자 동행하는 거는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왜 주치의 의사를 만나야 되는지에 대한 필요성을 정확하게 물어보시고 가더라도 같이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의료자문보다는 제가 조금 더 합리적인 동시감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오늘 I 육십삼 점 구 뇌경색증 진단받고 부지급을 받았지만 다시 진행해서 지급받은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보셨는데도 불구하고 부지급받은 사유나 약간 개별적인 사유들이 다 다릅니다. 궁금한 사항은 편하게 무료 상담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티비는 매일 아침 여덟 시 보험 영상 정보로 여러분께 영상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